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위치입니다. 저는 솔직히 지금 스물일곱 살이고 백수예요. <laughs> 그래서 솔직히 직업이 없는데, 근데 제가 스무 살 때부터 그래도 어, 돈은 못 벌지만은 꿈과 희망이 있던 직업이 있는데, 그건 바로 유튜버가 아니라 바로 지역 가이드거든요. 그게 뭐냐면 사진 같은 걸 올려가지고 리뷰를 올리거나 새로운 장소 사진 아니면 그 리뷰 같은 거를 똑같이 올리면 그 포인트를 받는 리뷰 블로거 같은, 블로거? 블로거 맞나요? 아무튼 그렇게 리뷰를 올리는 그런 직업이에요. 근데 이게 솔직히 돈을 못 버는, 수익 창출이 안 되는 일이거든요. 그래서 솔직히 직업이라고 말하기는 좀 어렵긴 한데, 근데 제가 왜 요 지역 가이드를 하게 됐냐면요, 그건 무려 칠 년 전? 육 년 전? 그때 옛날 인스타를 보다가 어떤 사람이 자기는 해외여행을 공짜로 갔다는 거예요. 어, 자세히 보니까 지역 가이드 레벨이 높은 사람들을 한해서 미국 여행을 공짜로 보내준다는 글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 글에 혹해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. 짜자. 자, 전 지금 지역 가이드가 레벨 사예요. 그리고 지역 가이드 레벨 사부터 이렇게 아예 배지가 나옵니다. 뭔가 훈장 같은 게 생기니까 좋더라고요. 이 배지 있으니까 뭔가 더 기분이 뭔가 내가 소속감이 들어가지고 좋더라고요. 아무튼 보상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상이 어, 리워드. 오케이. 자, 인정받기. 지역 가이드는 구글 지도의 리뷰. 음? 보상이 없는데요? 아니, 보상? 리워드. 뭔 말이죠? 지역 가이드 보상. 어? 어, 리워드가 없는데요? 뭐지? 아닌데? 이거 해외여행 갈 수 있다 했는데? 어. 어? 어? 보상이 없는데요? <laughs> 뭔 소리지? <laughs> 잠깐만. 왜 보상이 없지?
No! No! No!
아, 그렇구나. 레벨 식스구나. 아, 레벨 식스가 돼야지 이게 아무나 갈 수 있는 게 아니구나. 아무래도 제가 좀 레벨이 낮아가지고 좀 아직 보상이 없는 것 같거든요. 지역 가이드를 한번 레벨을 좀 많이 올려가지고 한 번 더 그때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. 지역 가이드를 팔로우 해주실 분들 찾습니다. 어, 지역 가이드 사진들을 한번 <laughs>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팔로우 많이 해주세요. 지역 가이드로 해외여행을 갈 수 있는 그날까지 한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